충격. 롯데 자이언츠가 끝내 10연패의 늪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팬들의 분노와 한숨이 교차하는 그라운드에서 누군가는 쓰러지고 누군가는 다시 일어섰습니다. 불꽃 야구 출신 박찬영의 투혼, 정현수의 눈물겨운 등판, 그리고 군복무 중 윤준호의 폭발적 타격까지 8월 21일 한국 야구사에 길이 남을 극적인 하루가 펼쳐졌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8월 21일 롯데 자이언츠 팬들의 가슴은 또다시 무너졌다. 10연패의 수렁 속에서 간절히 기다리던 반전의 순간은 오지 않았고 그저 무승부라는 차가운 결과만이 남았다. 그러나 이날 사직구장은 오랜만에 복귀한 한 남자의 불꽃 같은 투혼으로 들끓었다. 바로 불꽃 야구 출신 박찬영이었다. 그는 3루수로 선발 출장해 5타석 2안타 1볼넷 1득점, 그리고 몇 차례 날카로운 호수비까지 선보이며 공수 양면에서 존재감을 증명했다. 팬들은 환호했고 현장은 오랜만에 살아 숨쉬는 듯했다. 하지만 경기는 6대6 또다시 승리를 놓치며 롯데 연패를 끊는 데 실패했다. 무엇보다 팬들의 심장을 더욱 철렁이게 만든 건 정현수의 투혼이었다. 불과 사흘 연속 마운드에 올랐던 그는 이날도 멀티 이닝을 소화하다 연속 홈런을 맞으며 무너졌다. 이대로 가다간 시즌을 망칠 수도 있다는 팬들의 걱정이 빗발쳤다. 실제로 그는 이번 주만 5경기 중 4경기에 나섰고 불과 하루 휴식 후 다시 마운드에 서야 했다. 한 야구 평론가는 정현수는 롯데 현재와 미래를 잇는 다리다. 그러나 이렇게 혹사시키면 다리 자체가 부러져버릴 수 있다고 경고했다. 만약 승리를 가져왔다면 모든 것이 낭만으로 포장될 수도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결과는 무승부. 남은 건 선수들의 피로와 팬들의 허탈함뿐이었다. 결국 이 경기는 명분도 실리도 모두 잃은 최악의 승부로 기록됐다. 한편 같은 날 롯데 팬들에게 희망의 불씨를 던진 인물도 있었다. 바로 군복무 중 상무에서 뛰고 있는 윤준호였다. 그는 퓨처스리그 기아전에서 6타수 4안타 2홈런을 몰아치며 미친 타격감을 과시했다. 현장을 지켜본 관계자는 롯데 1군이 무기력하게 무너지고 있을 때 윤준호는 마치 나 아직 살아있다는 신호를 보내는 듯했다고 평했다. 팬들은 SNS에서 차라리 윤준호를 당장 불러 올려라, 연패의 늪에서 빠져나올 유일한 카드가 될 수도 있다는 반응을 쏟아냈다. 롯데가 흔들리는 사이 두산은 정반대의 길을 걸었다. 연승 행진을 이어가며 순위표 상위권을 위협했다. 이로써 가을 야구 경쟁의 판도는 더욱 복잡하게 얽히기 시작했다.
한 스포츠 전문가는 올해 포스트 시즌 진출 구도는 롯데의 몰락과 두산의 질주라는 극명한 대비로 더욱 흥미롭게 흘러가고 있다고 분석했다. 이날 또 하나의 화제는 바로 예능 프로그램 불꽃 야구였다. 16회 방송은 신재영의 첫 등판과 박재욱의 첫 홈런을 담아내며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 비록 한 차례 저작권 문제로 영상이 비공개 처리되었지만 재업로드 이후 스튜디오 C1 유튜브 채널에서 다시 볼 수 있게 됐다. 특히 이날 동아대전은 불꽃 야구 사상 천연건 전원 선발 경기라는 상징적인 의미를 지녔다. 파이터즈의 첫 경기에서 9번 타자로 나섰던 박준영이 드디어 선발 등판 기회를 잡았다. 대학 무대에서 13경기 6승, 74탈 3진, 평균 자책점 3.0이라는 압도적 기록을 세운 그는 이미 차세대 에이스라 불렸다. 하지만 프로 무대와 다름없는 고척돔, 그리고 전국 생중계라는 압박 앞에서 긴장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는 경기 전 인터뷰에서 야구를 처음 시작했을 때 느낌이 난다. 설레면서도 떨린다고 고백했다. 경기 전부터 선배들의 배려는 눈물겹도록 이어졌다. 정성훈은 박재욱에게 오늘 준영이가 긴장할 테니 꼭 챙겨달라고 당부했다. 이광길 코치 역시 흥분만 하지 않으면 충분히 잘할 수 있다며 용기를 불어넣었다. 특히 정성훈은 경기 직전 박준영에게 다가와 학교에서 던지는 것처럼 편하게 부담 갖지 말라는 따뜻한 조언을 건넸다. 이대호는 중간중간 강하게 던지지 말고 밸런스를 지켜라며 세밀한 조율까지 했다. 야수 선배들 또한 몸으로 증명했다. 김재훈은 깊숙한 타구를 악착같이 잡아내고 전력 송구를 뿌리며 후배에게 힘을 실어줬다. 이를 지켜본 박준영이 소심하게 박수를 보내는 장면은 팬들에게 풋풋한 신인의 매력으로 다가왔다. 그러나 결국 그는 3회 초 제구가 흔들리며 교체됐다. 비록 마운드에서 오래 버티진 못했지만 선배들은 첫 선발치고는 잘했다며 등을 두드려주었다. 박준영은 인터뷰에서 너무 아쉽지만 값진 경험이었다. 더 노력해 다음 기회를 반드시 잡겠다고 다짐했다. 한 해설위원은 실패는 성장의 또 다른 이름이다. 이 경험은 박준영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다고 평했다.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비록 무너졌지만 그 용기를 응원한다. 레전드 선배들의 배려가 감동이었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선수라는 댓글이 줄을 이었다. 특히 박준영이 경기 전과 후에 보여준 솔직한 감정 표현은 MZ세대 팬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결국 이날은 롯데 연패, 윤준호의 폭발, 불꽃 야구의 신인 도전, 그리고 선배들의 따뜻한 배려가 교차하는 드라마 같은 하루였다.
야구는 승패를 넘어 사람 냄새가 나는 스포츠라는 사실을 다시금 보여준 순간이었다. 앞으로 롯데가 무너진 전력을 어떻게 재정비할지, 윤준호 같은 신예들이 어떤 반전을 가져올지, 그리고 불꽃 야구에서 성장하는 신인들이 한국 야구의 미래를 어떻게 바꿀지가 팬들의 최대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다. 경기를 지켜보는 내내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한쪽에서는 끝내 웃지 못하는 롯데 선수들의 굳은 표정이, 다른 한쪽에서는 포기하지 않고 버텨내려는 젊은 선수들의 땀방울이 교차했습니다. 특히 박준영의 긴장된 눈빛과 윤준호의 폭발적인 타격은 제 가슴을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이들의 도전과 눈물은 단순한 기록을 넘어 야구가 왜 많은 사람들의 인생과 닮아 있는지 다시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결국 8월 21일은 롯데의 10연패, 신예들의 도전, 그리고 팬들의 눈물이 교차한 날로 기록됐습니다. 하지만 실패 속에서도 성장의 씨앗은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윤준호의 맹활약, 박준영의 값진 경험, 그리고 불꽃 야구 선배들의 따뜻한 배려는 한국 야구의 내일을 비추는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야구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선 사람의 이야기임을 다시 한번 증명한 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롯데가 연패의 늪을 끊고 반전 드라마를 써 내려갈 수 있을지 팬들의 시선은 여전히 그라운드를 향하고 있습니다.